회원 여러분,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어, 저는 지금 오늘부터 지금 그 범벌 깨우려고 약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약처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 벌의 우리가 월동 성공이 좌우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어, 여기 뒷줄을 약 스무 개 정도를 어, 전기 가온하고 앞 밖에는 그냥 어, 범벌을 깨우려고 그래요. 그래서 전기 가온부터 어, 좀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여러분들 지금 그 범벌 깨울 때 보면은 이나 보면 뭐 흘림 처리, 훈증, 뭐 저도 일단 훈증 지기는 팝니다. 그러나 그보다도 더 좋은 것이 있습니다. 꼭 귀찮더라도 범벌 깨울 때는 이렇게 확실히 해준 것이 가장 좋고 낙봉이 없습니다. 우리가 깨워놓고 보면 그 낙봉 있죠. 지금 제 봉장에는 지금 여기 봉장 앞에 뭐 아번디가 뭐 한 달 가까이 될 겁니다. 내가 그 사체를 보여드릴게요. 실지도 안 했습니다. 뭐 별로 낙봉이 많이 있는 것이 떨어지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가장 낙봉이 적게 만들고 또 벌에 대한 그 바이러스 같이 소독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이제 뭐냐면 우리가 뭐냐면 속살만 십오나 육호에도 세균제 바이러스 약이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그거 몰랐죠. 그리고 그 우리가 핸드폰을 잘 다루신 분들, 그 번역 구글 거 다운받아 가지고 번역하신 분들, 사진 찍어 가지고 하신 분들한테도 말씀드릴게요. 속살만 십오나 육호 뒷면 그 저 사용 설명서를 한번 번역해 보세요. 번역하시면 찐득이가 죽는다고 합니다. 속살만 육호나 십오는 원칙적으로 진드기 죽는 용입니다. 가시니까는 물론 가시능이도 죽겠지만은 전에 보면 가시능이도 죽었어요. 그런데 잘 안 죽어 가시능이는 따로 해줘야 돼요. 거기를 한번 봐보세요. 그래서 지금 오늘 저는 물약을 먼저 하고 내검을 한 다음에 어 우리가 물약을 하고 그 다음에 내일쯤 이제 저 약을 이제 뿌려줄 겁니다. 이게 송화 유황이 아닙니다. 유황 절대 뿌리면 안 됩니다. 지금 유황 파신 분들이 있는데 무엇이 뭐 먹어도 되네 뭐더라도 하는 사람들 있는데 유황 그거 뿌린 거 아닙니다. 송화 유황가루. 거기에 보면 승화 유황 뭐 몇 그램에 몇 그램에 섞어갖고 벌이 다니는 길에 뿌리십시오. 이렇게 소비사에다 뿌려주면 됩니다. 그, 그걸 우리가 이제까지 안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시웅경과 항상 전쟁을 하는 겁니다. 새해부터는 약 쓰는 방법을 먼저 저절로 알고 약을 사용합시다. 무조건 이 기계가 좋다, 저 기계가 좋다. 내가 예를 들어서 우리 전자에 그 우리 그 저 전기 꽂아가지고 일 초 누릅니다, 이 초 누르는 거 있잖아요. 어, 거기에 쓰는 약이 있습니다. 에센셜 오일이라고. 뭐 시중에서 저 충북이나 그쪽에 보면 삼만 오천에서 사만 원 판대요. 그 저도 있어가지고 여러분 전시회니까 저는 삼만 원에 팔았는데 아는 사람만 사가더라고요. 그래도 그것보다도 조그마한 것밖에 안 해요, 병이, 약병이. 근데 그것보다도 이번에는 제가 하는 방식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가장 비용이 적게 들어가고 물론 인력은 소모됩니다. 인력은 소모돼. 그렇지만은 그건 내, 내 일이잖아요. 내 일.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이 약통에, 이 약통에, 응? 지금 제가 어제 상주를 갔다 왔는데, 어, 제가 이렇게 지금 이 약통에 이거로 분무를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분무요. 자, 자, 기계는 뭐 뿌리는 것도 있고, 뭐 삼천 원짜리부터 삼만 오천 원짜리, 뭐 전자, 뭐 여러 가지 거 뭐 십만 원, 육십만 원짜리까지도 있어요. 이십오만 원 뭐 다 있는데, 아무튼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고, 편리한 방법으로 저는 이렇게 방금 그 배터리 충전기로 충전시킨 이거로 써요. 그래서 저 어떻게 하는가 한번 봐봅시다. 이렇게 꼭 따라서 해보십시오. 자, 내가 지금 현재 벌을 보면 벌을 틀 겁니다. 어, 내가 벌 한 마리 없네. 벌을 틀면 우리가 틀면 옆으로 뿌리고 어디면 등거리만 벌을 뿌리잖아요. 등거리만 뿌리잖아요. 등거리를 자세히 보세요. 카메라, 어, 핸드폰으로 확장을 시키고 딱 보면 잔털이 안 보여요. 앞을 보면 잔털이 보입니다. 이네들이 지금 여부터 앞으로 많이 따뜻하니까 꿀통에 딱 품으면서 품어주니까 따뜻하니까 그 가슴속에 많이 들어있어요. 저도 확인했습니다. 가슴속에 있어요. 응? 가슴속에 있으니까 벌을 분명히 약을 하고는 벌을 털어줘야 정상입니다. 털어주세요. 아이고 귀찮네. 언제 그러면 많은 놈을 다 털어.
자, 그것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판단입니다. 제가 하는 방법을 한번 잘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약을 하면 벌이 등거리밖에 안 묻어요. 이렇게 약을 뿌리면 벌 소비에 보면 소비에다가 이렇게 들고 약을 뿌리면요, 이렇게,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로 뿌리라고 하잖아요. 물론 이렇게 뿌린 사람도 있고 이렇게 뿌릴 거예요. 이렇게. 자, 여기 보면 벌 등거리만 묻었죠. 한번 관찰해 보세요. 벌 밑에 몸뚱아리 안 들어가요. 뭐 가지고 뭐 이고 간에 안 들어갑니다. 그렇겠죠? 그래서 벌을 털어주면 벌들끼리 이렇게 뭉칩니다. 지금 자, 우게 등거리 약 뿌려줬지요. 이러면 있는 벌이 이렇게 손에서 뭉치렇게 보면 이 그 물약은요, 뭐 마이탁이든가 뭐 속살만 기타 뭐 아무튼 물을 타가지고 하는 약들은 접촉성입니다. 그 약이 묻어야 바로왕에도 죽고 가시엉에도 죽어요. 근데 지금 시기에 가시엉애가 월동을 할 때는 어디냐? 이 가슴박입니다. 잘 이해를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제 말이 맞겠습니까? 제가 그냥 여러분들한테 농으로 장난치는 유, 유튜브를 찍을까요? 제가 그러잖아요. 생물 갖고 장난치지 마라. 알려주려면 확실히 알려줘야 돼. 한 가지라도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게끔 제가 유튜브를 찍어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 보면 그래도 와갖고 지나가서 아이고 됐으면 아이고 좋아요도 한번 누르고 구독도 눌러줘야 되는데 그냥 보고 그냥 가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내가 이거 지금 약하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앞으로 연재해서 계속 영상을 찍어 드릴 겁니다. 내 과정에서 어떻게 해서 지금 현재 응애가 있는가 없는가 하기까지 전부 싹 해드릴 겁니다. 자, 이십사 년도 지금 세, 처음부터 출발입니다. 제가 하는 대로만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벌 절대 안 죽입니다. 대부분 중심 응애빼 에 많은 게 귀찮게 그럼 어떻게 해? 내가 이런 것은 귀찮게 할 겁니다. 한번 봐보십시오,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해갖고 놔뒀어요. 지금 통 그대로. 이거 보면 어, 벌들이 이렇게 벌들이 이렇게 많이 뭉쳐갖고 있어요. 자, 자, 십일월에 보고 이제 처음 보는 겁니다. 응? 십일월, 십일월에 제가 그 벌을 보고 이제 처음을 보는 거예요. 응? 어. 뭐 이렇게 많이 없는 놈이 있어서 쫓아가서 뚫고 이렇게 했네요. 자, 일단 정리를 해요.
하루딱 놔두고 지금 묵으라고 할 때까지 놔둬버렸어요. 뜯도 않고 그렇게. 하여간 게으르면, 하여간 게으르기는 겁나게 게으르죠. 예? 진짜 게으르죠. 예? 예? 여기도 꿀이 요거 많이 있네요. 어쩔 수 없어요. 너희들 해갖고 다쳐갖고 간 놈들은 조심조심 해도 한 달 상한 놈 벌이 있을 겁니다. 물론 이렇게 키워서 아까운디. 자, 아이고, 이, 이 벌들이 막 몸에까지 얼굴까지 머리까지 붙으나? 세든 않은데 머리까지 뭐 올라오네요. 자, 보시면 어우, 먹이장이 가득 차갖고 지금 여기도 벌이 다 붙었어요. 이렇게요. 지기들이 먹이장 넣고, 야, 이렇게요. 두 개. 자, 이렇게 세 개. 아직 산란은 안 들어갔네요. 이러고 알풀통으로 지금 놔두니까 저는 안 덮어주고요. 자, 네 개. 어? 그래서 어, 오늘은 약만 하고 어, 벌을 골, 고른 것은 내일 할 겁니다. 이렇게 하면서. 자, 다섯 개. 다섯 개 있는데 세 장 벌은 되겠죠. 예? 저는 오늘 세 장으로 마칠 겁니다. 자, 지금부터 보세요. 약을 이렇게 했죠. 예? 여러분들 이렇게 들고 이렇게 약을 자세히 이렇게 해주면 딱 돼요. 이렇게. 근데 여드름 넣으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예? 여드름 넣으면 절대 안 되니까 들고, 자, 이렇게 틀어, 이렇게 틀어봅니다. 이렇게 틀어줘요. 자, 요놈은 먹이장이 아주 아주 꽉 찬 먹이창이에요. 그치? 제일 가해롭게 넣어줄 겁니다. 이제. 자, 이렇게. 자, 먹이장으로 고를 거예요.
자, 여러분 문제들은 넣어놓고, 자, 여기 좀 먹이장이 가득 찼어요. 이렇게 자꾸 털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러분에서 이제 내일은 화분통 올려주면서 마무리를 질 거예요. 응? 그리고 가에다가 이제 가에다가 좋은 먹이장을 내가 넣어줄 거예요. 응? 이거 털었죠 방금. 먹이장 놔두고 가에다는 야, 저 좋은 놈 먹이장을 내리자 한 장 더 넣을 거예요. 야, 세 장을 압축시켰잖아요. 살짝 있는 놈으로. 물론 두 장을 압축시켜야 되는데 전기 가온을 하기에 세 장으로만 압축을 시켜요. 여러분들 제가 제가 보셨죠? 귀찮아요. 약 밑에 그냥 뭐 소비도 들 필요 없이 옆에 살짝 열고 샥샥 이렇게 이것만 아따갔다 이렇게 소비 사이로 이렇게 아따갔다 하면 약 끝날 건데 뭐 연병 놔두고 약 뿌리고 또 털어요. 벌, 벌 스트레스 받게. 응? 벌 스트레스 받게. 벌이 붙으네 머리에. 응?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은 약을 할 때 한 번 하더라도 철저히 해주시라 그 말이에요. 지금 방금 이 약에는 세균제 아미트라지 성분입니다. 아미트라지 성분의 세균제 바이러스 약이 이 속에가 약이 다 섞어졌던 약, 약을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약을 할 때 여기만 하지요. 가슴까지는 안 갑니다. 야, 앞에 다리 가슴에는. 그래서 털어주면 자기들끼리 이렇게 뭉쳐서 약을 문대주면 응애나 바로아응애나 가시응애는 접촉성이기 때문에 죽습니다. 또 바로아 응애는 딱 몸에 안 붙어 있어요. 이것이 오, 오도방정들 잘 땁니다. 이렇게, 이렇게 진짜 빠다다다다다 가봅니다. 그래서 소비를 들고 뿌리면은 소비 사이 빈 구멍에도 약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거리수도 숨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죽이는 겁니다. 약하는 건 간단해요. 조금만 시간, 하루에 끝낼 일을 한 이틀 잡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소득이 올 거예요. 여러분들 스스로 내 소득을 저하를 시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오천만 원을 벌 수 있는 건데 조금만 이틀만 더 하루 한 일해서 한 것보다도 이틀 일해서 하면 오천만 원을 벌 수 있는 것을 하루에 했더니 이천만 원으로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삼천만 원 속으로 날아가 버렸어. 승용차 한 대값이 날아가 버렸다 그 말이에요.
야, 우리가 벤츠는 안 타고 다니니까 수영장 한 달값이 날려가 본 거예요. 잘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이제 약을 하실 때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약을 하실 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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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지 말고, 뿌리, 뿌리고, 응? 그냥 넣지 말고 아까 광대로 털어주시라 그 말입니다. 어, 벌들이 뭉쳐요. 응? 아, 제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십니까, 회원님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새롭게 지금 이제, 어, 봄벌 깨우는 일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야, 내일 이 소비 사이에다가 송화가루만 뿌려주면 되는 거예요. 탁 말랐기 때문에 얼마나 빨라요, 내일. 그리고 내일 화분통 넣어주고 비닐 포장 덮어서 넣어준 겁니다. 어느 분이 그래요. 내 말이 무슨 빨라가지고 뭔 말인지 뭔 말인지 모르겠다고. 근데 많이 이거 벌 키우면서 많이 그 좋아졌어요. 그래도 말이. 그래서 저 우리 성격이 그러니까 좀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아무튼 봄벌 깨울 때 분명히 다른 약 다른 거 아무리 좋다고 하지 마세요. 이제 겨우내 좀 지냈던 것은 뭐냐면 세균도 있고 바이러스도 있을 것 아닙니까? 응애도 잡고 바이러스도 잡고 세균도 잡고 물약을 하십시오. 속살만 육오나 십오에는 다 섞어져 있고, 또 다른 약도 뒷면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번역을 해보면 다 그 저 번역이 뒤에가 다 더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바이러스 세균약을 죽이는 약을 충분히 목욕을 시켜주라 그 말입니다. 그러면 지들끼리 털어주면 목욕이 되겠죠. 회원 여러분 이해하셨습니까? 궁금하시고 이해가 안 간다 할 때는 광이양봉원으로 전화해 주시고요. 올해 새해부터 제가 유튜브 처음으로 찍으니까 자, 좋아요하고 또 구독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제, 제 이 안에 지금 저 벌 보세요. 자, 이렇게 자, 낙봉 있습니다. 이렇게 낙봉은 있어요. 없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있죠. 이렇게. 근데 이 주 이상 놔둬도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저, 어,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벌은 있죠. 예? 낙봉 됐습니다. 뭐 제가 뭐 낙봉 없다는 소리 아닙니다. 이렇게 낙봉이 있고 나와요. 이렇게요. 어? 저도. 그런데 특히 이렇게 많이 나온 벌통이 있어요.
이렇게 많이 나온 약은 특히 바이러스하고 약하고 충분히 목욕을 시켜주세요. 저것들 이제 목욕시켜줄 게 나와서 지금 헬렐렐 하고 있잖아요. 지금 나온 놈들. 응? 어, 봐보세요. 응? 잘 보이죠? 이건 여러분 잘 보셨죠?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얘가 지금 앞에가 한 어, 사십여 동 되고요. 하우스 속에가. 어. 아직 제가 쓸쭉부분 그대로 놔둬버렸습니다. 다 이거 제가 포장으로 덮을 거예요. 아유, 뒤에도 있잖아요. 됐죠?